뭐 하는 건데?
그러니까 핸들이 반대로 돌아가는데 이거를 앞으로 지나가야 돼.
자, 핸들만 반대. 네. 자, 발을 뗐다 땅에 닿으면 게임 아웃 됩니다. 넘어져도 게임 아웃입니다.
예, 형님.
예, 한 번에 쭉 가셔야 됩니다. Go go go. <laughs> 아, 황제마마.
자, 잠깐만.
자, 핸들만 반대.
페달도 거꾸로요?
페달도 거꾸로 해요, 형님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다른 건 다 똑같지만 핸들만 반대. 자, 앞으로 가세요, 앞으로. 네, 핸들만 반대로 가게끔 만들어진 자전거. 그냥 심플하게 똑바로 가자, 쭉.
야! 왜 이렇게 어렵지?
핸들만 반대로 가게끔 만들어진 자전거. 핸들이 좌우로 안 돌아가게끔 꽉 잡고 쑥쑥쑥. 그렇죠, 그렇죠. 조금 낫다, 조금 낫다. 자, 핸들만 반대. 좌측으로 틀면 우측. 네?
되긴 돼요?
되기는 되느냐고요?
네.
핸들 꽉 잡고 페달만 쑥 밟는 겁니다. 자, 페달만 쑥 가보겠습니다. 자, 페달만 쑥, 페달만 자, 쑥.
뭐야? 예, 저 몇 번 했죠, 형님?
지금요?
예.
많이 했는데. 자, 네.
아, 세 번 한 것 같아요. 세 번? 그럼 네 번 남았네요, 형님.
자, 하세요. 자, 그래. 안정감 있게 쭉 페달만 쑥. 핸들은 목숨이 날아가도 핸들을 안 탄다고 생각하시고 발이 닿기 전에 머리가 먼저 닿으면 유리합니다. 자, 핸들만.
아! 오!
아, 발이 먼저 닿군요. 예.
그냥 넘어져도 해볼게요.
예, 발이 닿.
자!
아, 힘만 주고 계시는군요. 인생에는 꼭 힘만 필요한 게 아닙니다. 배려가 없습니다. 자, 라스트 타임. 아, 인생을 모두 걸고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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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아, 감사합니다. 도전에 감사드립니다. 예, 좋은 하루 되십시오.
고맙습니다.
예.
아, 진짜 어렵다.
와, 왜 이걸 못하냐?
해볼래요?
어?
해볼래요?
자, 이 자전거는 일반
해볼래요?
너무 실망하겠는데?
자전거 달리 핸들만 반대로 가게끔 만들어진 자전거입니다.
그냥 한번 돼요.
좌측으로 틀면 우측, 우측으로 틀면 좌측.
7번 해가지고 한번 해봐, 한 번이라도 해봐요.
핸들만 반대로 가게끔
1회, 1회.
이래?
만들어진 자전거입니다.
한 번이면 돼.
초록색 1m
한 번이면 된다고?
저기까지만 가면 되죠.
예, 핸들만 반대 조금 앞으로, 앞으로. 그래, 거리가 짧아지니까. 예, 자, 핸들 꽉 잡으시고 페달
진짜 한 번만 한다?
오케이, 한 번 해봐.
가볍게, 가볍게 쑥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와!
힘 났다, 훨씬 낫다. 훨씬 나.
아니, 이거, 아?
아,
사람 놀라게 하네.
감각이 있으시네. 아, 좋습니다.
내가 7번 했으면 인형 다 들고 갔어, 저거.
아하.
맞아?
어.